동진쎄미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동진쎄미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동진쎄미켐 지금 대략 한 4% 지금 중반대 낙폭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동진쎄미켐 이렇게 주가가 빠질 만한 이유가 딱히 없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결론 내렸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많습니다. 동진쎄미켐 재무제표도 있고 거시경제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차트 분석하면서 동진쎄미켐의 최적의 타점 알려드리니까 영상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동진쎄미켐이 지금 주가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는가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은 저희는 수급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12월 1일 한번 수급 한번 보시고 그 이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12월 1일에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그 물량들을 이제 기관들이 잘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한번 크게 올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지금 거세지면서 그 다음에 기관들도 매도를 하다 보니까 주가가 쭉 빠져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 지금 동진쎄미켐이 이렇게 매도가 나오는 이유가 딱히 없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하기 앞서서 이 동진쎄미켐 관련해가지고 뭐 호재나 악재 있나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막 우리를 눈살 찌푸리게 할 만한 그런 악재는 없다는 거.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거래량 보십시오, 지금. 자, 거래량이 지금 많습니까, 적습니까? 지금 거래량이 적죠. 자, 그러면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아직까지 그 물량을 모두 다 매도 물량으로 내지 않는다는 거. 왜 그럴까요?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르기 때문에 일단은 장기 투자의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동진쎄미켐이 나쁘지 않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주가를 바로 매도를 해버리면 어떻게 하죠? 앞으로 큰 상승을 이제 그 수익을 놓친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매도만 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동진쎄미켐이 과연 뭐 위험한 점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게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동진쎄미켐의 테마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동진쎄미켐 뭐 하는 회사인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대부분 다 이제 반도체 장비, 반도체 전자장비가 지금 디스플레이 전자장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 지금 요즘의 주요 테마가 뭐죠? 지금 반도체가 맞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주요 테마 안 되겠습니까? 됩니다. 대부분 이제 첨단 소재라는 것은 돌고 돕니다. 반도체 다음에 2차전지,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이런 식으로 다 많이 도는데 아직까지 지금 이 동진쎄미켐 그렇게 큰 문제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진쎄미켐이 누구랑 같이 가냐? 특히 삼성전자에 대한 지금 삼성전자의 매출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삼성전자가 지금 결국에 반도체의 생산량이 늘어나고 그 생산량 반도체가 잘 팔리다 보니까 수익이 잘 나는 거겠죠. 그러면 뭐다? 지금 반도체 생산한 삼성전자의 수익이 늘어나다 보니까 같이 갈 만한 동진쎄미켐 전자재료, 반도체의 전자재료를 생산하는 이 동진쎄미켐 같이 수혜가 있을 것이다. 이 정도로 보고 있죠. 아, 그럼 뭐가 문제냐? 재무구조 문제냐? 재무구조는 지금 그렇게 우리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부채비율 몇 봅니까? 지금 81.55%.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동진쎄미켐 지금 부채 비율이 낮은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부채 비율이 낮다는 거 이게 문제가 될까요?
아니라는 거죠. 부채 비율이 낮으면 낮을수록 기업의 재무구조는 안정적이다. 그리고 또 심지어 유보율 지금 3954%입니다. 유보율 뭡니까? 유보율이라는 것은 이제 이 회사의 동진쎄미켐의 외부로 유출되지 않는 그런 회사 고유의 자금이 유보금인데 그것을 퍼센테이지 나눈 것은 이제 유보율이다. 그럼 중요한 점, 유보율은 이제 몇 프로가 기준인가요? 대부분 이제 200%. 200%보다 높으면은 회사의 재무가 안정적이다. 낮으면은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이 정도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이 안 나왔냐? 실적 잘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보십시오. 자, 일단 보시면은 자, 영업이익이 지금 585억. 자, 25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예상치인데 자, 적당히 잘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생각보다 1분기, 2분기에는 실적이 잘 나왔지만 3분기, 4분기에 약간 줄어들었죠. 근데 이것 때문에 주가가 쭉 빠진다? 저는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 하락은 이 실적 기반의 하락이 아니라, 실적 기반 하락은 좀 위험한데 실적 기반 하락이 아니라 단순히 이제 차트, 기술적 분석에 의한 하락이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다? 특히 동진쎄미켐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만한 회사의 가치는 그대로, 이 기업의 가치는 그대로인데 가격만 내려갔을 때 그때 뭐로 판단한다? 세일이다. 이 세일 구간에 우리는 이제 매수를 한 다음에 앞으로 주가가 오르는 과정이 있으면 그때부터 매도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간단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내용 이해가신다 하신 분들 댓글에 뭐 이해간다 이 정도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동진쎄미켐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 동진쎄미켐을 굉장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주가가 한 번에 급락을 할 만한 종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많이 빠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분명히 공포 구간에 의한 세일 구간이다. 이 정도로 판단하고 있고 슬슬 매매 타이밍 잡아서 수익 낼 겁니다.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기신 구독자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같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니니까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남기시되 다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요청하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독과 좋아요 둘 중에 하나 눌러주신 분들 영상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낼 프로젝트 준비했습니다. 그 이후에 동진쎄미켐에 관련된 거시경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쯤에 좀 생각나는 거 있을 겁니다. 이 사람 분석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 사람 직접 매매는 해봤나? 그리고 기법은 뭘까? 그리고 수익은 내봤나? 아니면 그리고 이 사람이 뭔데 우리에게 타점을 주려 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매매는 해봤나? 매매 해봤습니다. 수익 내봤나? 수익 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증명할 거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자, 지금 제가 창 5개 띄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에서 이제 매매를 해서 그 매매 랭킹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뭐겠죠? 저는 매매를 해봤고 수익도 내봤다, 이렇게 증빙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제 기법 뭐냐 궁금하신 분들, 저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씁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거, 기업의 본질 가치를 파악하는 이제 기본적 분석, 그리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이제 기술적 분석, 그리고 또 뭐가 있다? 시장 전반을 파악하면서 금리 상황과 시장 전반을 파악하는 거시경제 분석과 그리고 이제 고전 이론, 요 세 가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뭐다? 보조지표 같은 거는 이제 특히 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좀 더 눈에 보기 쉽게 만든 겁니다. 그럼 뭐다? 요 두 가지만 마스터하면은 특히 딱히 쓸 필요가 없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있는 겁니다, 딱히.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당신이 뭐 기법도 알겠어 라고 했겠죠. 그러면 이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타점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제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굴러봤겠습니까? 수익도 잘 냈는데, 그러면 이제 얼마나 시장에서 들어온 걸 많이 받겠습니까? 뭐 외국인과 뭐 기관과 세력이 자, 개인 투자자들에게 손실 보는 상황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냥 트레이딩룸에서 매매를 할 때 이거 여기서 개인들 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제 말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당연히. 저는 그냥 방에서 혼자 매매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결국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을 목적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제 타점을 받아 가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뭐다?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세력은 이제 시장을 막 흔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뭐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이게 제가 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는 이유겠죠. 제 목적과 여러분들과 같이 가려는 프로젝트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법 알려드렸죠. 제 기법 별거 없다고. 근데 별거 없지만 뭐다? 제가 수익 계속 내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줄 수 있는 게 저는 종목밖에 없어요. 왜? 뭐 여러분들 뭐 주식 유튜브 좀 보시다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정보 드리겠다, 뭐 정보 뭐 PDF 파일로 뭐 이제 해가지고 드리겠다, 아니면은 뭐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봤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정보 같은 거 뉴스 다 풀어주고 있죠, 뭐 영상 중에. 그리고 보조지표 저는 애초에 쓰지도 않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정보도 딱히 없고 뭐 보조지표 뭐 딱히 없죠. 보조지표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보조지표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종목만 드릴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하시는 분들, 자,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제 번호니까 저장해뒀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왔을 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시면은 어떤 문자 받을 수 있냐? 자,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인솔루션이니까 지금 사인솔루션 보여드리면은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보내면서 이제 사인솔루션 매수 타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약간 코멘트 정도, 요 정도 이제 약간 종목 설명 정도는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10월 31일에 보냈죠. 31일이면 이제 요 날입니다. 31일.
요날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그러다 이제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제 주가가 약간 조정받고 있는 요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지금 LG이노텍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LG이노텍 매수 타점 나와서 문자 보내드립니다. 언제죠? 9월 1일이죠. 9월 1일 언제입니까? 지금 요날이죠. 9월 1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특히 상승 추세 중에서 바닥을 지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폰 신제품 관련된 선망한 결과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국인은 또 3세판 아닙니까? 자, 그러면 휴리노 보여드릴게요. 휴리노봇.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또 매수 타점 나왔으니까 보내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9월 3일, 9월 3일 언제입니까? 9월 3일 이제 요날이죠. 9월 3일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타점 보내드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밑에 또 같이 코멘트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 그건 또 아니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종목에서 이제 종목을 분석한 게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자, 여기 분석 끝이라고 나와 있는데 분석 끝인 종목이 지금 여기 100개, 여기 100개, 여기 한 50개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앞으로 이 분석 끝난 종목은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럼 뭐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받게 될 종목은 늘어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분석 중인 종목 외에도 이제 후속주 형식으로 이제 구독자 전용으로 또 보내드리는 종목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니까는 편안하게 요청을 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금융시장의 정상화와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까지, 개인 투자자의 수익까지 같이 가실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분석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럼 동진쎄미켐이 지금 앞으로 결국에 지금 이 구간이 왜 세일이면서 앞으로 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지만 알아볼 텐데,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노리고 있는 12월에 있는 최대 이벤트가 뭐겠습니까? 지금 앞으로 12월 이제 9일부터 10일까지 이어지는 뭐다? 미국의 FOMC가 있다. FOMC에서 이제 10일에 이제 금리 발표가 나오는데 최대한 지금 볼 때 최대한 보수적으로 봐도 금리 인하 확률이 지금 80%가 넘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금리 인하하면 이제 주식시장에 훈풍이 불 때 그때 수익을 낼 수 있겠다. 특히 지금 이럴 때, 자, 금리 인하의 확률이 높아질 때 우리는 지금 좋은 기업을 고르자. 좋은 기업의 주가가 쌀 때, 가격이 빠질 때, 세일할 때 사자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우리 12월 연말에 산타 랠리가 있습니다. 산타 랠리가 있고 1월에 이제 연초에 있을 이제 1월 효과가 있습니다. 요 두 가지 이상현상 뭡니까? 연말에 주가가 오르고 이제 연초에 주가가 오르는 요 두 가지의 이상현상을 이용할 겁니다. 자, 그런데 산타 랠리가 여러분들 뉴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번에 산타 랠리 안 올 거다라는 뉴스가 많죠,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점, 산타 랠리가 오기 전에는 항상 시끄러웠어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습니다. 항상 시끄러웠지만 결국에 산타 랠리는 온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연말에 특히 미국 주식하는 사람들은 뭐죠? 미국 주식은 이제 다음 해로 넘어가면 그에서 세금이 뜹니다. 그 세금을 이제 약간 절세를 하기 위해서 뭐겠습니까? 주식을 장내에 매도 한번 하고 좀 있다가 이제 내년 초에 다시 매수하는 과정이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죠? 이 미국에서 미국 주식에서 매도하는 그 현금이 어디로 흘러 들어오겠습니까? 당연히 한국 주식으로 들어오겠죠. 그렇게 봤을 때 이번에도 산타랠리 올 겁니다. 그러면은 산타랠리가 언제 없었냐? 제 기억으로는 2008년. 이거 제외하고는 다 왔습니다. 근데 2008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죠? 2008년도에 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글로벌 경제 위기, 리먼 브라더스 사태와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사태가 났는데 그 경제 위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왔다 이겁니다. 2020년도 코로나 때도 왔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작년과 재작년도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요 이상현상을 노리고 있다. 이때 지금 이제 주가가 오르면 그때 매도를 하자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또 궁금증 드시는 분들, 아니 금리 인하 확률 80%인데 혹시 안 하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미국이 10월 FOMC, 11월은 건너뛰었죠. 10월 FOMC에서 이제 어떤 일이 있었죠? 금리를 이제 0.25% 내렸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25bp라고 하죠. Basis point. 25bp가 1bp가 이제 0.01입니다. 그러니까 25bp가 이제 0.25% 내린 거다. 그러니까 스몰 컷를 단행하면서 뭐라 얘기했죠? 우리가 금리를 내린 건 맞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이제 인플레이션 지수, 이제 CPI라고 하죠. 소비자 물가 지수가 지금 3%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황을 좀 더 예의주시할 것이다. 이 정도로 지금 안전장치를 걸어놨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금리를 내렸기 때문에 시장이 너무 과열되지 않기 위한 위험 안전장치다. 항상 있습니다, 이게. 그런데 11월에 뭐가 나왔죠? 지금 고용지표 나왔죠. 근데 고용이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미국도 이제 머리가 아프겠죠. 아니 지금 고용이 생각보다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섣불리 판단을 하면은 이거 내수경제 죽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미국은 요 인플레이션, 이제 미국이 기대한 인플레이션 지수가 지금 2%인데 2%보다 약간 인플레이션가 물가가 상회를 하지만 그래도 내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내릴 거다. 이 정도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미국도 자기 나라의 지금 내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이다. 지금 Fed, 연준의 지금 Fed의 지금 이제 결국에 그 뭐라 해야 되죠? 이제 목표가 뭡니까? 일단 첫 번째 물가 안정, 그리고 완전 고용. 자, 그런데 일단은 고용은 잘 나왔어요. 그런데 물가가 마음에 안 드는 거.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금리를 동결하거나 혹시나 인상을 해버리면 어떡하죠? 갑자기 시장이 경색되면서 이제 내수 경제가 큰일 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미국의 내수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지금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겠죠. 저라면은 지금 당연히 내릴 거라 보고 있는데, 지금 미국은 내수 경제, 이 물가 지수를 약간 CPI를 약간 무시한다 하더라도 고용을 살리기 위해, 그리고 이제 좀 더 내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내릴 것이다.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금리를 내릴 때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만한 기업을 미리 골라놓자. 지금 대부분 월스트리트 있는 투자들은 어떤 전략을 많이 펼칠까요? 지금은 대부분 좋은 기업을 골라라. 그런데 좋은 기업의 가치는 그대로이면서 주가가 빠져가지고 가격이 내려간 세일하는 기업을 골라라. 이런 식으로 많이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러다가 앞으로 이제 12월에 돼서 주가가 오를 때 그때부터 매도를 하면 되겠다. 이 정도로 판단하고 지금 제가 가장 좋은 기업 동진쎄미켐으로 골랐다는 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요 구간은 단순히 공포 구간인데 이 하락이 뭐 만약에 뭐 실적이 안 나와서 실적이 저조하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 있죠. 뭐 자본시장법 위반 아니면 뭐 횡령 배임 이런 게 나와가지고 주가가 빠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히 차트를 보면서 이제 고점 한번 찍었기 때문에 기존에 물린 사람들의 고점 매물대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는 거, 그리고 단순히 공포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것이지 이 동진쎄미켐의 본질 가치는 그대로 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본질 가치는 그대로지만 가격만 내려간 상태 뭐라죠? 우리는 세일이라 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할 겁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 오늘 살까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오늘은 일단은 좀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왜 오늘은 제가 기다리냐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이 동진쎄미켐 수급 어떻습니까? 지금 기관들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을 사고 있지만 결국에 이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거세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되겠죠? 당연히 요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들의 이점 물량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굳이 이 주식을 바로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외국인들의 이점 물량을 받으면서? 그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을 잡을 바에는 이 떨어지는 칼이 지금 이제 바닥에 딱 떨어졌을 때 요 칼날 잡지 말고 요 손잡이를 잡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달리는 기차가 있을 때 달리는 기차에 타지 말고 달리는 기차가 딱 멈췄을 때 티켓 끊고 들어가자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바닥을 다지고 그때부터 들어가도 늦지가 않겠다. 그 밑에 지금 이평선 보십시오. 의미 있는 이평선이 많습니다. 지금 121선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21선 있죠. 요 두 가지 이평선이 있다는 겁니다. 굳이 우리가 빨리 매수를 해가지고 마음 졸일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 간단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지금 이 동진쎄미켐을 오늘 사라고 하면 안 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언제 살 거냐? 좀 더 기다렸다가 이제 요 이평선 근처에서 살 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저랑 같은 타이밍에 최적의 타이밍에 매수하면서 수익까지 내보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찬가지로 매도 타점도 그냥 저 혼자 올랐다고 매도하는 게 아닙니다. 저 혼자 홀랑 매도하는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과 같이 이 자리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 이 자리에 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도 타점 오면 알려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동진쎄미켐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저랑 같은 의견 있거나 혹은 뭐 다른 의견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의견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저는 항상 여러분들 댓글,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원과 격려 말씀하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